제사의 죄입니다. 제사의 죄는 특별히 그 뇌를 많이 공격하고요. 제사 음식을 먹으면 위를 공격해서 위암으로 죽을 확률이 많아요. 제사의 음식을 많이. 그래서 이번에 저 같은 경우 위가 완전히 그냥 제가 뒤집어져 가지고 응급실에 제가 실려갔어요. 그것은 뭐예요? 이 조상의 죄를 회개하니까 이놈들이 발악을 하는 게 발악을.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하다 보면 때로는 상황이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러나 결론은 버킹엄입니다. 결론은 좋아요. 예, 그놈이 잠깐 흥분했을 뿐인데 그놈이 떠나가기 섭섭한 거예요. 섭섭하니까. <laughs> 좀 약간 예, 몽니를 부리는 거죠. 몽니를. 예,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제사 음식을 먹으면 위에 들어가서 이놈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제사를 지내면 다 머리로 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머리에 뇌에 이게 완전히 찌들어 있습니다. 뇌 실뱀처럼 다 이렇게 그것이 뭉쳐가지고 있어가지고요. 이것이 있으면 하늘에서 빛이 들어오는 게 빛이 안 들어와요. 빛이 안 들어와. 그래서 영안이 안 열려요. 환상도 못 보고 천사도 못 보고 영적인 세계 이해도 안 돼. 그리고 그 집안에는 그래도 어 그 제사의 제를 지낸 집안은 그래서 가끔 가다가 이것이 너무 도가 넘어서 머리가 이상해져 버렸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죠? 도를 넘었어. 어떤 똑똑했는데 도를 넘어버렸어. 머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 집안에. 그런, 그런 사람, 제사를 지극정성, 종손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 집안 다. 예, 종손일 가능성이, 제사의 지뢰를 많은 집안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무, 무지하는 것이 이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무능합니다. 무능. 이 제사의 죄를 많이 지으면 무능하고요. 책임을 잘 안 져요. 무책임. 그래서 무지, 무능, 무책임이 요 제사의 지내를 지낸 사람의 삼 대 특징이에요. 삼 대 특징. 그래서 책임을 잘 안 져. 예, 이런 사람들이 책임을 잘 안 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제사의 죄를 회개해야 되는데 이 어, 음, 제사의 죄를 회개할 때 어떤 사람은 그래요. 어, 그, 어, 시아버지, 시어머니 며느리가 시아버, 시아버지, 시어, 시어머니가 제사 지낸 죄를 회개 안 하는, 안 하고 나는 우리 친정 아버지 어머니만 내려왔으니까 이 계열만 나는 회개하겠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회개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은 어, 어, 우리 자식에게 에, 그 영이 귀신이 내려가는 확률 퍼센트를 보게 되면 우리 자식에게는 내 아버지에게서 내려가는 것이 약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내려가고요.
어머니에서 내려가는 것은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내려갑니다. 이쪽으로 아들에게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시아버지의 시어머니 죄도 회개합니다 라는 말을 회개기도 시간에 하시라고요. 내가 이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지극정성으로 제사를 지냈습니다 라는 말을 하라고요. 친정만 하지 말고 여자분들 기도하실 때 그렇게 하게 되면은 우리 자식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건 나하고 아무 상관없어. 그렇죠? 시댁하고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나는 친가 외가만 문제 있는 것이지, 여자일 경우에 친가 외가 문제, 시가하고 문제가 없는데 아무 상관, 영이 안 내려오는데 이거는 아무런 이거 내려올 그 법적인 근거가 없는데, 근데 내 자식은 내려갔잖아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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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에서 내려간 거잖아요. 다 내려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자식을 위해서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합니다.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제사를 지낸 죄를 회개합니다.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음식을 만든 죄를 회개합니다. 하시라 그 말이에요. 아시겠죠? 좀 이따 기도할 때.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죄들을 우리가 회개하게 될 때에 결국에 총명한 아이가 나오게 되고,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우리 후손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삼 대가 똑똑한 사람이 나오게 돼 있어요. 왜? 제사를 안 지내거든. 삼 대가. 그러니까 이 똑똑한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뭐 다른 게 물려줄 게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통해서 깨끗한 상태로 물려주게 되니까. 그래서 이 시간 하나님, 내 친가 외가에 지었던 죄를 나만이 아니야. 내가 지은 죄를 우선 회개하세요. 내가 제사 지낼 때 절했던 거, 내가 어, 잠 안 자고 눈 비비며 기다렸던 거, 어? 내가 좌우지간 제사 지냈던 거 먼저 회개하고, 그 다음에 친가 외가에 회개하고 시가까지 회개를 해서 하나님 끊어 주시옵소서. 예, 그래서 더 이상의 우리 집안이 이런 무지와 무능과 예, 무책임에 시달리지 않게 하시고, 예, 우리 후손들은 지혜로워서 세상에서 쓰임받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까지 십 분 정도 우리가 예, 회개를 하. 자, 그러면은 제사의 죄를 아, 자, 같이 예, 저희, 제가 하는 속도와 제가 하는 높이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해보도록 합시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피조물의 주인이시며 모든 영광을 받으셔야 될 유일한 신이시며 가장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의지할 저와 저희 조상들이 무지하여 무식해서 우리를 죄악 가운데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모르고 귀신들을 두려운 존재로 여기고 그 귀신들을 섬겼습니다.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저희 조상들은 조상 제사가 조상을 섬기는 선한 행위로서 자손들이 마땅히 행해야 할 도리요 복받는 행위라고 여겼고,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손들에게 화가 임한다고 여기고는 조상 제사에 지극정성을 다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행위는 죽은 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귀신을 섬기는 것으로서 죽을 죄요 큰 저주를 받을 죄악이었는데 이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귀신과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 자손 삼, 사대가 저주가 내려가는지도 모른 채 대대로 죄를 지어 왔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사를 지내며 귀신을 섬긴 죄를 회개합니다. 저와 저희 조상들이 전통의 상제례에 따라 기제사를 지냈는데 상을 당했을 때는 유교적 상례에 따라 초우제, 삼우제, 소상, 대상 등 상례 제사를 집과 길거리 묘소에서 지냈습니다. 때론 죽은 사람을 위한다며 불공을 드리고 사십구제를 지내기도 했습니다. 또 제례에 따라 정월 초하루부터 매월 초하루, 보름날, 생일, 기일과 한식, 추석, 사시, 섣달, 금음날에 이르기까지 일 년 내내 차례와 제사를 지내며 살아왔습니다. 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차례나 제사를 지낼 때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음식을 준비하여 제사상을 차렸고 그 앞에 지방 신주를 써 붙여놓고 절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조상에게 한 것이 아니라 귀신에게 음식을 차리고 귀신에게 절하며 귀신을 섬긴 것이었음을 인정하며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또 제사상에 지방을 써붙이고 문을 활짝 열어놓고 귀신을 불러들였습니다. 귀신을 불러들인 이 사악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귀신과 더불어 먹고 살았음을 시인하오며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 집안에 영호를 짓고 그곳에 신주를 모셔놓고 일 년 내내 조석으로 음식을 차려 절하고 그 음식을 먹었으며 심지어 무덤 옆에 초망을 짓고 시묘살이를 한 조상들도 있었습니다. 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방과 이웃의 장례 때에 죽은 사람과 신주와 상여 앞에 절한 죄, 산소에 가서 무덤에 절한 죄, 산소에서 음식 뿌리며 고수례한 죄, 죽은 사람이나 귀신에게 소원을 빌었던 죄를 지었습니다. 사자밥을 해놓고 귀신을 부른 죄, 죽은 사람을 신격화하여 절하며 섬긴 죄를 지었습니다. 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갖 우상과 미신에게 제사 지내며 섬긴 죄를 회개합니다. 산과 땅, 강과 바다, 고목나무, 장승, 바위 앞에서 등 온갖 곳에서 산신제, 용왕제, 풍어제, 기우제, 당산제 등 제사와 고사를 지냈습니다. 하나님, 우상의 제물을 먹은 죄를 지었습니다. 귀신에게 제사한 음식을 제 입으로 좋아하고 먹었습니다. 이는 귀신과 더불어 먹은 것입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제사 지내려고 일하고 음식 만든 죄, 제사 음식 좋아하며 먹은 죄, 제사 음식 나눠주고 얻어먹은 죄를 지었습니다. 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와 저희 조상들이 일 년 내내 온갖 곳에서 수많은 귀신과 우상을 만들어 섬기며 그것들에게 제사와 고사를 지내며 살아왔습니다. 이, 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큰 소리를 부르고 한번 큰 소리로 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제사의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지하여 무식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윗대가 하는 대로 그렇게 해야만이 복을 받는다고 착각을 하고 하나님 제사를 지극정성 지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외할머니가 돌아가시는 그 제삿날에 하나님 지극정성으로 제사상을 차렸습니다. 아버지, 가장 좋은 건어물과 가장 좋은 아버지 하나님 음식을 장만하여서 하나님 지극정성으로 빼지도 아니하고 그렇게 제사의 죄를 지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이 결국에 죄를 넘기게 되고 그것이 귀신을 우리 후손에게 넘겨주는 아버지 방법인지도 몰랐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아버지 죽은 사람 앞에 절하면 아버지 그때 죽은 사람 앞에 절할 때 귀신이 넘어온 것도 모르고 아버지 장례식 때에 가서 아버지 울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렇게 제사를 하고 하나님이여 이 관을 내릴 때 무덤에 내릴 때 무덤을 쓸 때 아버지 그렇게 죽은 자 앞에 제 아버지 절을 하며 하나님이여 우리가 귀신을 받아들였습니다. 모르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제사 음식 준비하여서 많은 사람이 참여하도록 독려를 했습니다. 제사의 죄를 지내야 자손이 잘 될 때 왜 안 나오냐고 하나님 다그쳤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제사를 지내고 음식을 먹으면 그것이 복이 된다고 말하고 음식을 나눠 먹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예수 믿는 자였지만 아버지 평화를 위한다고 제사 음식을 만드는 데 참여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이 모든 죄를 지었사오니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진정으로 아버지 하나님 제사의 죄를 지내서 하늘의 영적인 것을 받지 못하도록 뇌를 아버지 그들에게 맡겨버렸습니다. 뇌가 하나님의 빛이 못 들어오도록 차단하는 일을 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영적인 은혜가 우리에게 많이 올 텐데 하나님 제사의 죄를 지냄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은혜가 오지 못해 성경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무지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제사를 지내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했다면 하늘의 빛이 들어와서 아버지 하나님 저 다니엘처럼 환상을 보고 아버지 예언을 할 수가 있고 하늘의 놀라운 은사를 받아서 살아갈 수가 있었을 텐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조상 제사가 나의 축복을 가져온 줄 알고 내 후손이 잘 되는 줄 알고 잘못하여서 아버지 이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상 숭배하는 것을 지켜보고 잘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음식을 새벽부터 일어나서 준비하고 하루 전에 준비하고 아버지 장에 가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제사 제산물을 사는데 같이 따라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제사 음식을 준비하는데 참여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 집안을 망가뜨리고 우리 집안의 무능화를 만드는 길이었는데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우리 집안에 시험을 치면 맨날 떨어지게 하는 비결이 아버지 제사를 지낸 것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단번에 합격할 수 있었는데 합격하지 못한 것들이 다 제사를 지내서 아버지 하나님 제사의 영들이 가로막아 아버지 시험을 볼 때도 떨어졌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이 아버지 이 우상을 숭배했던 조상신을 숭배했던 지난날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두 해인 것이 아니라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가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삼 대, 사 대, 오 대, 육 대, 삼십 대 아버지 조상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 오십 년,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을 오백 년을 아버지 그렇게 제사를 지내왔습니다. 고려 공민왕 때부터 하나님 아버지 제사를 지냈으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칠백 년, 팔백 년을 제사를 끊임없이 한 번도 빼지 않고 제사를 지냈습니다. 얼마나 아버지 악한 영이 많이 들어왔고 얼마나 우리의 삶에 귀신이 많이 들어오도록 허용했습니까? 일 년에 제사를 몇 번을 지냈습니까? 추석 명절에, 설날 명절에 또 얼마나 아버지 차례 제사를 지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여, 이 제사를 지낼 때마다 귀신이 춤을 추며 아버지 우리 안에 들어왔고 귀신이 춤을 추며 우리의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아버지 뇌를 공격하여서 아버지 우리가 똑똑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어리석었습니다. 하늘의 빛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늘의 영적인 은혜를 받지 못했습니다. 하늘의 영적인 은혜를 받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은혜를 받아야 성경이 깨달아지게 될 텐데 아버지 성경을 봐도 무슨 말인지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조상제사를 지낸 것 때문이요. 아버지 조상제사를 지냈기 때문에 온 집안에 조상제사를 지낸 것 때문에 아버지 벽에도 벽장에도 귀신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자식에게도 귀신이 달라붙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결국에 깨닫지 못하고 우리 후손에게도 이것을 물려줄 아버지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제사를 지낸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제사상을 차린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제사상 앞에 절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제사상 앞에 향포를 피웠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제사 음식을 나눠 먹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제사 음식은 가장 비싼 것으로 아버지 제사 음식을 준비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헌금 드릴 때는 아버지 생각하고 아버지 아버지 전략하고 전략하고 하나님께 제, 예물을 드렸습니다. 제사 음식은 가장 좋은 고기를 사다가 가장 좋은 생선을 사다가 아버지 준비했는데 하나님께 드린 것은 소홀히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것이 나의 죄입니다. 하나님 그것이 나의 죄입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진정 아버지 깨달아야 될 텐데 아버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이여 아버지 우리 후손이 잘 되기만을 바랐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이 귀신들을 넘겨주면서도 후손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안 되면 친구 잘못 만났다고 다그치기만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오직 이 머리로 게임만 하도록 아이들이 빠지는 것이 조상제사를 지내서 아버지 귀신에게 머리가 사로잡힌 것인 줄 몰랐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조상 제사 때문에 자식이 게임에 빠진 것을 몰랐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진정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회개하게 될 때에 하나님 우리가 용서 아버지 받을 수 있으며 아버지 이 시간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